안녕하세요, 독자님들. 오늘 알아볼 내용은요, 그 미국 내 이민 단속 강화 움직임, 그리고 또 이에 대한 비판입니다. 저희가 서울경제신문 기사를 바탕으로 좀 더 깊이 들어가 보겠습니다. 최근에요, 미국 국경안보 총책임자인 톰 호먼 대행이 불법 체류 직원을 고용한 기업 있지 않습니까? 여기에 대한 단속을 대폭 강화하겠다, 이렇게 밝혔어요. 기자님, 이게 구체적으로 어떤 내용인가요?
아, 네. 그 톰 호먼 대행이 CNN 인터뷰에서 아주 명확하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불법 체류자를 고용하는 기업들에 대한 뭐랄까 대규모 급습이 더 늘어날 거다, 이렇게요.
아, 대규모 급습이요?
네, 불법 체류 자체가 이미 범죄이고 또 일부 고용주들이 이분들을 이용해서 착취하고 시장 경쟁을 왜곡한다, 이런 점을 강하게 지적했어요.
그렇군요. 착취 문제, 경쟁 왜곡 문제.
네, 그리고 또 이런 작업장 단속이 국경 보안을 강화하는 데도 기여한다, 이렇게 주장을 해요. 불법 입국을 하려는 사람들한테 아, 지금 미국이 굉장히 엄격하구나 하는 신호를 준다는 거죠.
아하, 그런 효과까지 노리는 거군요.
맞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훨씬 더 많은 단속 작전을 보게 될 것이라고 뭐 여러 번 강조를 했습니다.
상당히 강경한 발언인데요. 근데 이런 발언이 아시다시피 최근에 그 현대차 그룹이랑
LG에너지솔루션 합작 공장 그 사태가 있었죠.
네네. 거기서 한국인 직원들 구금 사태가 있었잖아요. 이것과 맞물리면서 외국 투자 기업들 우려가 커지는 것 같아요.
맞아요. 그때 사실 합법적인 비자를 가진 분들도 단속 과정에서 좀 어려움을 겪었거든요.
그렇죠. 심지어 이민자 구금 시설이 부족해서 과거에 폐쇄했던 교도소까지 다시 연다는 얘기도 있던데요.
네, 그게 그냥 선언이 아니라 실제 계획으로도 나타나는 것 같습니다. 워싱턴 포스트가 입수한 문건을 보면요. 네, 그 이민세관 단속국 IC라고 하죠. 여기서 텍사스, 캔자스, 조지아주에 있는 예전에 문 닫았던 시설 세 곳.
폐쇄했던 곳을요?
네, 거기를 다시 운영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아무래도 대규모 단속을 예고했으니까 수용 공간 확보가 필요하다고 본 거겠죠.
아, 폐쇄했던 시설까지 다시 연다는 건 정말 이례적이네요. 그만큼 의지가 강하다는 뜻이겠죠?
그렇죠.
하지만 미국 내에서도 비판의 목소리가 나온다고요? 특히 이게 동맹국 투자 유치하려는 노력하고는 좀 반대 방향 아니냐 이런 지적 있죠.
네, 바로 그 지점입니다. 올브라이트 스톤브리지 그룹의 태미 오버비 선임 고문이 뉴욕타임즈에 기고한 글에서 좀 강하게 비판을 했어요. 이게 동맹국의 돈은 원하면서 정작 동맹국 자체는 원하지 않는다는 그런 혼란스러운 메시지 아니냐는 거죠.
아, 혼란스러운 메시지다.
네, 특히 이번 한국 기업 관련 사태가 아시아 기업들의 미국 투자 의지를 좀 위축시킬 수 있다, 이렇게 우려를 표했습니다.
블룸버그 통신도 비슷한 맥락의 분석을 내놨죠.
맞습니다. 블룸버그는 특히 한국 기업들이 지금 전기차 배터리 공급망에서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잖아요.
네, 핵심이죠.
그리고 미국 정부 스스로도 중국 의존도를 낮추려고 한국 투자를 계속 장려해 왔고요. 근데 이런 상황에서 관련 프로젝트 현장을 단속하는 게 양국 무역 관계를 좀 복잡하게 만들 수 있다, 이런 분석을 내놨습니다.
결국엔 이 국내 정치적인 필요성, 뭐 이민 단속 강화 같은 거예요.
네.
이것과 또 국제적인 경제 협력, 특히 동맹국과의 투자 유치 사이에서 좀 충돌이 일어나는 모습이네요.
그렇습니다. 이게 단기적인 단속 성과랑 장기적인 경제 안보 목표 사이에서 어떻게 균형을 잡을지가 상당히 어려운 문제인 거죠.
이 정책 방향이 앞으로 다른 외국 기업들한테는 또 어떤 영향을 미칠지 좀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미국 이민 단속 강화와 이에 따른 비판에 대해 다뤘습니다.
다음에도 빠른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서울경제신문 기사를 바탕으로 한 이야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